안녕하세요. 레이디폼의 레이디예요. 오늘은 보고만 있어도 입가에 미소 장착되는 버블 공주님을 소개해드려 볼까 해요. 버블 공주님은 탄이 대놓고 밝은 화려한 백탄 모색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3월 9일생에 현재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태이고요. 막둥이 공주님이에요. 워낙 기대를 많이 하고 기다리고 있던 2세들이다 보니 다 보내버리면 눈물이 날 것 같아서 2세들 중 하나에만 분양 보내기로 결정했을 정도로 퀄리티 보장하는 라인의 아가예요. 톡톡 튀는 매력에 버블이라는 이름을 지어줬는데 보면 볼수록 이름 참 잘 지었다 싶게 애교가 정말 많아요. 거기다 놀아달라고 보챔 있거나 낑낑거리거나 헛짖음이 있는 아이가 아니다 보니 요 공주님 분양 가면 사랑을 뭉텅이로 받으면서 살겠구나 하고 있어요. 눈만 마주쳐도 꼬리에 프로펠러 달아버리는 귀염둥이 아가. 체장 짧고 muzzle 짧고 귀, 다리, 꼬리까지 다 짧은 콤팩트형 포메라니안 공주. 내 사랑 너한테 다 줄 거야 하는 분은 아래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주세요.